이건 방사청장도 해당되는 건데 인도네시아하고 KF-21 분담금이 원래 1조 6천억 원, 6조였는데 1.6조였는데 1조를 못 내겠다 해서 6천억으로 지금 조정하고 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예, 방추위 통과됐나요?
아닙니다. 그 방추위에 올릴 예정입니다.
언제 방추위 진행되죠?
아마 이번 8월 달에 올릴 것 같습니다.
나름 뭐 제가 봤을 때 방사청은 노력을 한 것 같은데 그러면 1조 원을 손해를 보게 되잖아요, 우리가.
이제 부족한 거죠.
어쨌거나 부족하잖아요.
네.
그러면은 우리 자칭 영업사원 1호라고 하시는 우리 대통령, 윤 대통령께서는 1조 손해를 봤는데 여기에 대해서 어떤 조치를 하셨죠? 어떻게?
일단 뭐 저희들도 여러 루트를 통해서 그 인도네시아가 이 사업 추진에 대해서 의지를 갖고 있는 것도 확인을 했고, 그다음에 또한 네?
대통령이 직접 확인했어요? 대통령께서 직접 확인했어요?
아, 그거까지는 제가 확인을 못했습니다.
장관님, 대통령은 이거 어떤 노력을 했어요? 1조나 지금 손해를 보고 있는데. 영업사원 1호면은 1조 손해보는 걸 막기 위해서 노력을 했어야 되는데 대통령은 어떤 노력을 했나요? 왜 답변이 없습니까?
제가 답변 드리겠습니다. 뭐 이제 손해라는 표현보다는 어쨌든
아니, 대통령이 어떤 노력을 했냐고요? 1조면 엄청난 돈의 액수인데 이렇게 손해 분담금을 못 내고 한 결국은 이 분담금은 우리가 해결을 해야 되는 문제인데 그러면 영업사원 1호라고 지칭하시는 윤석열 대통령께서는 여기 인도네시아 대통령을 만나든 누굴 만나든 해결하는 노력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데 지금 아직 방추위 곧 통과되고 이런데 뭔 노력을 했냐 이거요. 말로만 영업사원 1호만 뭐합니까? 지금 이 사항은 군에서는 저는 나름대로 노력했다고 봐요. 그럼 해결이 안 되면은 장관께서 대통령한테 보고해서 대통령이 인도네시아로 날아가서 해결을 하든가 그런 노력이라도 보여야 될 거 아니에요. 이런 노력이 없이 이렇게 1조 원이 지금 이거 결국은 혈세에서 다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말로만 영업사원 1호라 하지 말고 이런 문제에 나서는 것이 민생이요 국익을 지키는 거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이상입니다.
네, 김병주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장관님, 또 방위사업청장님, 지금 대통령께서 1호 영업사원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건 맞습니다. 그러면 아마 이 문제가 여러 정부 측에서는 노력을 하셨을 거로 알고 있고 저도 하고 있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대답하실 수가 곤란한 경우가 지금 직면하신 것 같은데 혹시 그런 부분이 있으면 김병주 의원님한테 따로 별도로 이렇게 설명을 좀 드리셨으면 좋겠습니다.